예, 안녕하십니까. 민법교수 유병태입니다. 자, 오늘은 송덕수 교수님 교과서 백사십 페이지를 펴놓으시고 이행불능부터 보시겠습니다. 채무불이행 유형 중에 하나인데, 일단 간단하게 목차 정도를 살펴보시면, 이행불능은 채권이 성립한 후에 채무자에게 책임 있는 사유로 불능이 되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후발적 불능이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이 의의를 세분화시키면 요건이 되는데 성립 후에 이행불능이 되었어야 된다. 좀 이따가 여러 가지를 비교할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 다수결과 판례는 채무불이행으로서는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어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때 귀책 사유는 당연히 고의과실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행 보조자의 고의과실도 채무자의 귀책으로 본다라는 거, 앞에서 이야기했던 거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 다음에 이행 지체 후 이행 불능이 되면은 이행 불능으로 다뤄지는 것이고, 당연히 이 이행 불능이 위법해야 될 것이고, 이에 이행 불능이 되었을 때 효과, 이제는 이행을 강제할 수가 없죠. 이행 자체가 불능이 되었으니까. 따라서 이때의 손해배상은 이행에 가름하는 손해배상, 전보배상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때 최고할 필요도 없이 해제할 수 있고, 왜냐하면 최고해봐야 이행할 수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행불능과 그 상당 인과관계 있는 어떤 대상 이익이 발생했을 때 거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가 문제가 되는데, 우리 민법은 명문의 규정은 없지만 다수설과 판례가 대상 청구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뭐 주관식 문제에서 뭐 핫한 게 이 대상 청구권이 됩니다. 근래 판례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 교수님 교과서를 보시면서 확인하겠습니다. 교수님 교과서 백사십 페이지 이행불능 보시면은 의의 및 요건에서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행불능이란 채권이 성립한 후에 채무자에게 책임 있는 사유로 이행할 수 없게 된 것을 말한다라고 해야 하는데, 이쯤 오면은 이 원시적 불능이냐 후발적 불능이냐 몇 번을 들어봤어야 되는데, 민법 총칙에서 뭐 원시적 불능, 후발적 불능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채무불이행 쪽에 와서 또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채권법 각칙 쪽에 가면은, 물론 내 교과서는 채권법 각칙 부분을 앞부분으로 해놨습니다. 채권권 각칙 부분에 가면은 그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과 관련돼서 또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비교해야 될 논점들이 여러 곳에 산재해 있는데, 뭐 요즘 수험서들은 이런 것들을 한 곳에 정리해서 설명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교과서를 보면 <laughs> 전부를 다 보고 난 뒤라야 체계가 잡히는 것이 되는데, 예컨대 A, B 간의 A 소유의 부동산에 대해서 삼월달에 매매 계약을 체결한다고 봅시다. 막 오월달에 매매 계약을 체결한다고 봅시다. 오월달에. 근데 오월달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는데 이미 그 건물이 삼월달에 불타 없었다면 그는 원시적 불능 상태에 있는 것이 되고, 오월달에 매매 계약 체결할 때 그 A 소유의 건물이 있었지만 팔월달에 이행하기로 했는데 매매 계약 체결 후 불타 없어지면은 후발적 불능이 되겠죠. 옛날에 어디 수업하는데 <laughs> 오월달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는데 삼월달에 불타 없어진 건물을 어떻게 매매 계약 체결하냐고 그렇게 따지는 분이 있던데 <laughs> 그런 일이 있으니까 교과서에 실려 있는 거죠. 물론 그게 불타 없어졌을 수도 있고, 뭐 저 어느 산골 저 바닷가 옆에 땅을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뭐 서울 사는 그 소유자가 뭐 한 번도 가보지도 않죠. 막 그냥 꿈속에 어우 내 땅이 저 바닷가에 있어, 항상 꿈속에서 살고 있는 거지. 근데 어느 날 태풍이 왔다 갔어. 그런데 오월달에 그 땅을 사겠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laughs> 사겠다는 사람도 뭐 찾아보지도 않고 어쨌든 뭐 등기부도 있고 뭐 지적도도 있고 토지대장도 있고 하니까 그, 그걸 사겠다 해가지고 오월달에 팔았어요. 그런데 그게 삼월달에 어, 태풍도 오고 뭐 어, 이래가지고 그 언덕이 무너져가지고 바다에 잠겨버렸어. 그럼 토지가 멸실된 거지. 그런데도 그걸 모르고 오월달에 매매 체결할 수 있다니까. 창고에 뭐 계란 뭐 백 박스 쌓아놨는데 <laughs> 오월 일일날 매매 계약 체결하는데 뭐 어제 저녁에 지가 다 먹었을 수도 있지 뭐. <clears throat> 어떻게 그 그런 매매 계약을 체결하냐 모르고 할 수도 있고, 뭐 A가 알고도 할 수 있어. 천하에 사기꾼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서 오월달에 매매계약 체결했는데 이미 삼월달에 불타 없어진 것이라면 원시적 불능이 될 것이고, 불타 없어졌다면 세상 사람 누구도 이행할 수 없게 되었으니까 원시적 객관적 불능이 될 것이고, 그러면은 무효로 처리한다는 거. 그런데 A 앞으로 등기는 되어 있었지만 실제로는 이게 X 소유의 부동산인데 A가 위조를 해가지고 자기 앞으로 등기를 했어요. 그래놓고 B하고 오월달에 매매계약을 체결했다는 거죠. 그럼 A 소유는 아니지. 특정인 A 입장에서 불능인 것, A는 위조해서 소유권 등기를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소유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채무자 A의 입장에서 불능인 것을 주관적 불능이라는데, 이런 원시적 주관적 불능인 경우에는 일단 계약은 유효합니다. 왜? 정상적으로 X한테 사실 이래 이래 했으니까 내가 매매 대금 줄게 라고 하고 매매 대금을 후에 주더라도 A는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실체관계가 등기와 일치하게 되는 그때에. 그럼 나중에라도 소유권 취득해서 넘겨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시적 주관적 불능이어도 일단 계약은 유효합니다. 넘겨주기로 한 날까지 실체적 권리를 취득하지 못해서 못 넘겨주게 된다면은 그때는 전부 타인 권리의 매매, 매도인 담보 책임이 적용될 수도 있고 채무 불이행 책임이 적용될 수도 있고, 또 고의로 자기 것인 채 하면서 팔았으니까 불법행위 요건도 충족됩니다. 원시적 주관적 불능일 경우에 계약은 유효하기 때문에 채무 불이행이 나올 수가 있고 매도인 담보 책임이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계약관계가 관계없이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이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원시적 객관적 불능일 경우에 일단 무효가 되는데, 그때 일정한 요건 하에 오백삼십오 조 계약체결상의 과실책임의 법리가 적용됩니다. 따라서 일단 성립할 때는 그 목적물이 온전하게 존재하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 불능이 되는 경우가 후발적 불능이 됩니다. 후발적 불능일 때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다면은 채무불이행의 유형인 이행불능이 되는 것이고, 후발적 불능일 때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없다면은 채권법 강칙 오백삼십칠 조 오백삼십팔 조에 규정되어 있는 위험부담의 법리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행불능이 되기 위해서는 성립 당시에는 <clears throat> 이행이 가능하게 존재했지만 성립 이후에 불능이 된 그런 경우 후발적 불능이고, 그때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어야 채무불이행인 이행불능이 된다는 거. 그래서 그걸 세분화해 보면은 백사십 페이지 보고 있습니다. 채권 성립 후에 이행이 불가능하게 되었을 것, 즉 후발적 불능이어야 된다. 이때 불능은 물리적, 자연적인 것에 한하는 것이 아니고, 한 세 줄 쭉 내려오면은 사회통념, 거래관념상 불능을 포함하는 것이라는 거. 도대체 사회관념이 뭔데? 거래관념이 뭔데? 이래 묻는 사람도 있던데, 그 사회통념을 말하는 거지. 그럼 사회통념이 뭔데? <laughs> 일반적으로 그렇다고 추정되는 정도? 뭐 이게 결국에는 조리, 일반적인 상식 이런 거하고 연결이 되겠죠.
민법은 뭐 말 나온 김에 상식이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 옛날에 어떤 분이 인터넷상으로 질문을 했습니다. 자기는 뭐 이름 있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내놓으라 하면 다 아는 어느 대학을 졸업했는데, 그래서 자기는 상식이 뛰어난 사람인데 민법은 상식이라 하는데 상식이 뛰어난 내가 왜 민법을 모르냐? <laughs> 이렇게 질문했어요. 논리적으로 맞죠? 자기는 상식이 있고 민법이 상식이라면 상식이 있는 사람이 알아야 되는데, 그 내가 답변을 뭐라고 달았냐면은, 민법이 상식은 맞는데 설마 조폭의 상식은 아니겠죠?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습니까? 민법에서 말하는 상식이라는 것은 <laughs> 법을 잘 알고 있는 전지전능한 사람의 상식을 말합니다. 추상적인 사람, 추상적인 사람, 관념적인 사람의 상식. 그런 정리가 안 되면은 <laughs> 민법 교과서가 와 닿지 않죠. 그러니까 민법 교과서에 같은 레벨로 써놨는데 이론은 추상적인 거고 판례는 구체적인 겁니다. 이런 개념들이 구별돼야 민법 교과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백사십일 페이지 그 한 세 번째 줄에 판례는 이와 같이 사회통념상 이행불능이라고 보기 위해서는 이행의 실현을 기대할 수 없는 객관적 사정이 충분히 인정되어야 하고, 특히 계약은 어디까지나 그 내용대로 지켜져야 하는 것이 원칙이므로 로마법 이래로 계약은 체결되어야 한다, 되었다면 지켜져야 되는 것이 원칙이다 라는 관점이 있다는 거죠. 안 그러면 계약 체결하지 말든지. 채권자가 굳이 채무의 본래 내용대로 이행을 구하고 있는 경우에는 쉽사리 그 채무의 이행이 불능으로 되었다고 보아서는 안 된다라고 했다는 거. 사회통념상의 불능을 불능이라고 하게 되면 물리적으로 이행이 불가능한 경우는 물론이고 물리적으로 가능하지만 지나치게 많은 비용과 노력이 드는 경우도 불능이 된다. 가령 태평양 바다에 빠진 보석을 찾아주기로 하는 것이 그렇다. 태평양에 보석이 빠졌다. 뭐 옛날에 그 뭐죠? 타이타닉 보면은 보석 찾는다고 난리 치는데 불능한 건 아니죠. 하려면 할 수 있지 뭐. 그런데 통념상으로 봤을 때 그 정도면 불능이라고 본다는 거지. 쭉 내려오시고, 채무를 이행하는 행위가 법률로 금지되어 그 행위 실현이 법률상 불가능한 경우도 여기서 말하는 불능이 된다. 당연히 이 금지 규정, 효력 규정을 이야기하겠죠. 꼭 간단하게 용어 정리하는데, 주관적 불능은 채무자 입장에서만 불능이고, 객관적 불능은 세상 사람 누구나에 대해서, 모든 자에 대해서 불능인 경우를 말한다. 이렇게 나눠야 될 실익이 있는가에 대해서 견해 대립이 있다 정도로 살짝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후발적 불능, 이행불능이 되려면 채권이 성립한 후에 불능이어야 된다. 채권 성립 당시 이미, 이미 그 이전부터 불능인 원시적 불능의 경우에는 채권이 성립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이행을 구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고, 아니, 무효니까. 이러한 경우 일정한 요건 하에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이 문제될 뿐이다라는 거. 따라서 무효인데 만약에 이미 지급한 것이 있으면은 그것은 부당이득으로 반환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것. 일부 불능의 경우, 이게 또 민법 총칙에 있는 법리가 적용되는데, 일부 불능일 경우에 원칙적으로 그 전부가 불능인 것, 일부 무효인 경우에는 그 전부를 무효인 것으로 본다. 단 일부 무효인 부분이 없었다 하더라도 법률행위를 하였을 것이라 인정될 때는 나머지 부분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백삼십칠 조에 있는 걸 일부 무효의 법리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단 불능, 여기서 이 불능 기준 시점은 이행기를 표준으로 한다라는 것. 물론 이행기가 되기 전에 불능이 되었다면 온 불능이 되었다면 이행기를 기다릴 필요도 없이 뭐 불능으로 된 것이고, 한편 이행지체 후에 불능으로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행불능으로 다룬다는 거 앞에서도 본 적이 있습니다. 불능과 관련되는 구체적인 판례를 소개하고 계시는데, 물리적 불능, 임차 건물이 불타버린 경우에는 이행불능으로 되겠죠. 그러나 임대인이 소유권을 상실하였다는 것만으로는 아직 불능이라 할 수 없다는 거. 왜냐하면은 임대차 계약은 채권 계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법 공부가 되면은 이 말이 알아들어지는데, 민법 공부가 안 되면은 그게 어떻다고. <laughs> 채권 계약이라는 것은 이행해 줄 채무를 부담하게 되는 거죠. 이행해 줄 채무. 그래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임대인이라면은 임차인이 사용하도록 제공할 의무가 있는 것이지 임대인이 반드시 소유자라야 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계약을 체결할 때 임대인이 소유자일 것을 내용으로 했다면 계약 내용에 포함되겠지만, 그냥 임대차 계약에는 임대인이 반드시 소유자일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의무를 부담할 뿐이라는 거. <clears throat> 이중매매와 관련해서 부동산을 이중으로 매도하고 그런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똑같은 물건을 뭐 두 번만 파는 게 아니고 여러 수천 번 팔아가지고 몇백억을 챙기는 사람들도 있죠. 이중으로 매도하고 매도인이 그 중 한 사람에게 먼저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줘버렸다면 나머지 사람에 대해서는 이행불능이 되겠죠. 그와 관련돼서 백사십삼 페이지 동그라미 일 번에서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쭉 내려오셔가지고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자로부터 타인에게 등기가 이전되었을지라도 회복 내지 처분 이행이 가능한 때에는 이행불능으로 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중간 쭉 보시면은 그 칠십오 년 판례 칠오 사오공 부동산 매도인으로부터 제삼자에게 불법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됐다. 그럼 불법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됐으면은 그게 무효로 되겠죠. 그러면 반환받을 수 있겠죠. 그럼 아직 불능이 아니라는 거지. 소유권 등기 의무자가 그 부동산 위에 제삼자 명의로 단순히 가등기를 해준다든가, 또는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가 되어 있다든가, 또는 환매특약 등기가 되어 있다든가, 이런 것들만 가지고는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가 이행불능으로 된 것은 아니다는 거. 그 뭐 가압류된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한 일 년, 이 년 정도 걸려가지고 이 년 뭐 경매까지 들어가 한 삼 년쯤 걸리는데 소송을 하나 했는데, 참 사기를 당해도 참 희한하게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부동산 뭐 그 어떤 매, 매매하는 업체에 취업을 했는데 그 뭐 법인이고 취업을 했는데 뭐 하여튼 거기는 어쨌든 뭐 취업을 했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수당을 받는 거기 때문에 어떤 종속 관계는 아닌데, 그러니까 학생분들은 이런 것들 좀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 뭐 한 건 매도하면은 뭐 상당히 고액을 번다 뭐 이러니까 어 이거 뭐 한 건만 팔아도 돈이 될 것 같아 이러다가 인생 망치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어쨌든 거기 가가지고 그 업체 법인이 뭐 평택에 미군기지 옮긴다 하니까 거기에 부동산을 매입을 하고, 그리고 그 온 직원들, 말이 직원이지 실제로는 직원이 아니라 했습니다. 한데 매일 이 땅 좋은 거니까 팔아봐라 라고 하면 하고, 뭐 평택 쪽으로 미군기지가 옮겨지면은 땅이 앞으로 뭐 가격이 올라가고 거기에 뭐, 뭐, 뭐 숙박시설도 짓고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개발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팔아봐라 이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그걸 어디에 광고하고 팔라 하면 자기, 자기 머릿속에 그걸 넣어야 되겠죠. 넣다가 보면 그게 진짜 딱 그렇게 되는 것 같아. 실제로 물론 개발이 된 부분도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자기가 그걸 사게 되는 거라. 근데 꼭 이래 산다는 생각을 가지고 한 게 아니고, 그 업체에서 일단은 뭐 선금을 넣어라.
그럼 나중에 이제 다른 사람한테 팔리면 선금을 돌려줄 테니까. 그러니까는 이 사람은 의뢰의 선금을 넣고 또 팔리면 돌려받고 이래 몇 번 했다는 거죠. 근데 어느 순간 되니까 천만 원 뭐 어쨌든 뭐, 뭐 선금 쪽 하여튼 이름도 좀 이해하는데 넣었는데, 아, 이번에 잘 안 되니까 뭐 계속 그 뭐 영업을 하고 할 것 같으면 선금을 더 해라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결국에는 넣은 게 삼천육백만 원 정도가 물렸어, 그렇게. 그러니까는 그 직원이라고 칭하는 그 사람들끼리는 그게 사는 게 아니고 단지 외관상 보이게 하기 위해서 하고 때가 되면 돌려받고 이래 했다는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이 그 돈을 이제는 돌려받고 싶은데 돌려주질 않는다는 거지. 몇 번이나 달라고 했는데. 그래서 그 땅을 이제 찾아보니까 등기부에 뭐 가압류도 돼 있고 가처분도 돼 있고 뭐 난리 복고장을 지나갔어. 그래서 일단은 부동산 두 개, 두 개. 물론 또 형식적으로는 또 매매 계약서도 썼어. 이거 참 밝혀내기 어렵게 만들어 놨다는 거지. 잘못하면 이걸 아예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었는데 어쨌든 옆에 사람들 사실 확인서 썼고 이래가지고 그건 실제 계약서가 아니고 이런 걸 약간 회피하기 위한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압류를 시도했는데 실제 계약서에 있는 거는 지분이 한 개뿐인데 이 사람이 거기에 다니다 보니까 그 법인 명의로 된 땅 두 개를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땅 두 개, 음, 엄밀히 말하면은 개인 소유로 되어 있었네. 계약서는 법인하고 하고 법인 통장으로 돈이 들어갔는데 토지 소유권은 개인으로 되어 있었어. 그러면 법인에 대한 채권을 가지고 개인 앞으로, 개인에 대해서 청구 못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그 사실확인서를 옆에 있던 사람들한테 그 법인 대표인 개인이 책임지고 돌려준다라는 사실을 들었다. 이런 사실확인서를 받았고 그 사실확인서를 몇 개 준비해 가지고 가압류를 시도했는데 일단 토지 두 개가 가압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동시에 매매 대금 지급했던 거 토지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하게 되니까 반환 청구권을 가지고 소송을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근데 왜냐면은 이 개인은 라고 이제 여러분들 미리 알아놔야 되는 게 법인한테 돈을 빌려줬다든가 법인의 불법행위, 법인으로부터 불법행위를 당해서 법인에 대해서 채권을 가질 때는 꼭 대표자 개인을 같이 피고로 엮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깡통인, 깡통으로 되어 있는 법인에서 대해서 승소를 하고 그것만 가지고는 회복 못하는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런 법인은 깡통을 만들어 놓고 대표자 개인으로 다 재산을 그 돌려놨기 때문에. 근데 이 경우에는 둘 다를 피고를 잡고 들어간 거죠. 둘 다를 잡고 안 들어가면 문제가 되는 거죠. 법인한테 승소해봐야 개인 땅에 대해서 어떤 제재를 가할 수가 없으니까. 그때 이제 가압류를 들어가고 보니까 토지에 뭐 가압류도 돼 있고 가처분도 돼 있고 뭐 난리가 나 있다 했죠. 그래서 소송을 제기를 하면서 분명히 이 판례를 알고 있었죠. 내가 가압류 가처분된 것만 가지고는 이행불능이 아니다. 왜냐하면 일단 매매계약서가 있으니까 이 매매계약서가 허위다라고 해가지고는 이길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문서의 추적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가 매매계약서에 사인해놓고 뭐 안 했다는 말이 되냐? 말보다는 문서가 없었겠죠. 그것도 강력한 추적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청구할 때는 원인을 그 매매에 따른 이행이 안 했기 때문에 이행불능이 되었고 이것도 들어갔고, 그 다음에 전체로 봐서는 이거 사기다. 그러니까는 뭐 불법행위도 된다. 이런 식으로 엮어갔는데, 그때 주장했던 게 어쨌든 맨 처음에 이 토지가 이미 가압류 가처분되어 있고 이 피고 개인은 변제 능력이 없다. 따라서 이행불능 상태가 되었다. 이렇게 일단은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동그라미 사 번 한번 보시죠. 매매 목적물에 관해 매도인이 다른 채권자가 강제 경매를 신청하여 그 절차가 진행 중에 있다는 사유만으로는 쭉 보면은 아직 불능이라 볼 수 없다. 매매 목적물에 대하여 가압류 집행이 되었다 하여 소유권 등기가 불능한 것도 아니다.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 판례를 대부분 보면은 변제 자력이 없다면은 불능으로 봐야 된다는 그런 취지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했는데 어쨌든 저쪽 피고 쪽에서 변호사를 뭐 사가지고, 변호사를 샀다 이러니까 변호사들 기분 나빠하던데 <laughs> 그래가지고 이 판례를 가지고 가압류가 처분된 것만 가지고는 뭐 불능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뭐 대법원 판례 취지가 뭐 명백합니다. 뭐 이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렇다 하더라도 나는 이 판례가 취지가 정확하게 변제 자력이 없으면 불능으로 봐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일 심에서 승소할 줄 알았는데 일 심에서 패소를 했어요. 뭐 변호사들, 뭐 우리가 속칭 법무사들이 말하기를 가지는 개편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냥 웃고 넘어가십시오. 그래서 금액이 크면은 일억 넘어가면은 그냥 아예 변호사한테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일억 넘어가는 거는 변호사한테 가라고 하는 이유가, 법무사는 소송을 하더라도 뭐 일억 하더라도 법무사 뭐 보수로 한다면은 뭐 많이 받아도 이백, 삼백인데 저쪽 상대방도 일억이 걸렸을 때는 뭐 대충 넘어가지 않겠죠. 그럼 반박하고 이래 뭐 하고 이러면은 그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받아가지고는 그 뭐 본전도 안, 안 남아. 그러니까 아예 그냥 변호사한테 가, 가시라고 이야기를 해. 근데 이제 뭐 소가가 한 뭐, 뭐 일억 미만, 뭐, 뭐 삼천, 오천 이 경우에는 변호사한테 가기에는 또 소송 비용이 너무 부담되죠. 그래서 보통은 한 오천에서 하는 거는 법무사하고 소송을 하는데, 이건 뭐 삼천육백이라 했죠. 근데 어쨌든 그러던 중에 이 부동산 두 개가 경매가 진행이 됐어요. 경매가 진행이 됐어요. 당연히 항소를 했죠. 왜냐하면은 이미 저쪽은 변제 자격이 없고 경매가 오늘 내일 진행된다는 이야기는 이미 나와 있었으니까, 뭐 경매가 뭐 물론 패소 확정이 되고 난 뒤에, 그러니까 경매 가압류된 상태에서 패소 확정이 되고 난 뒤에 경매가 되고 나면 다시 소송을 제기하면 됩니다. 상황이 바뀌었으니까. 그런데 어쨌든 뭐 경매가 곧 진행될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누구는 경매 신청했다고도 이야기하고 하니까 항소를 했죠. 항소 진행 중에 이제 경매가 진행되었죠. 그래가지고 항소심에서 승소 판결을 받았고, 승소 판결을 받았고, 그러니까 또 상대방이, 상대방이 뭐 앞에 다른 사람들하고 할 때는 이제 소송을 잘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뭐 대충 끝냈는데 이 사람은 대법원까지 갔어요. 근데 대법원에서 그 상고 기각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이심이 확정이 된 거죠. 그래서 그 확정 판결을 가지고 그 가압류해 놓은 그 토지에 대해서 배당 신청을 해가지고 그 삼천육백만 원을 다 회수를 했습니다. 어쨌든 잘못했으면은 받기 어려울 뻔했는데 그때 가압류를 안 해놨더라면은, 가압류를 안 해놨더라면은 남는 돈이 있으면은 채무자가 찾아가 버리겠죠. 찾아가가지고 돈을 가지고 있으면은 받아올 수 있겠지만 돈을 가져가고 나면은 써버리겠죠. 그래서 못 찾아가게 가압류를 해놓은 거고. 그래서 압류해서 일단 원금은 받아왔습니다.
뭐, 그 정도. 그 다음에 리을번 임대차와 관련돼 가지고 또 판례를 소개하고 있고, 백사십오 페이지 한번 보시면 동그라미 사 번 골재 채취를 하기로 한 곳에 학교 교사 건물의 신축 및 운동장 부지 조성 사업이 진척되어 원상회복이 용이하지 않게 된 경우 그때 골재 채취 협력 의무가 이행불능으로 되다. 사회 통념상 불능이겠죠. <clears throat> 그 정도 하시고 백사십육 페이지를 보시면 민법은 이행불능에 관하여 채무자의 유책 사유를 명문으로 규정하고 있다. 만약에 유책 사유 없이 어, 불능이 됐다면 일단 채무를 면하게 될 것이고 일정한 경우에 이때는 위험부담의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백사십칠 페이지 보시면 이행불능이 위법할 것 당연하겠죠. 위법성 조항 사유가 없으면 위법한 것으로 다루어질 것이고 이행불능의 효과 있는데 이번 시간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